안녕하세요. NARA TV의 나라입니다. 무더위가 치솟는 한여름이 다가왔네요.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 외출 시에는 양산 또는 시원한 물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참 안타까우면서도 충격적인 기쁨조에 대한 사연인데요. 바로 사연자분 모셔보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 평양 출신 리진혜라고 합니다. NARA TV에 출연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저는 현재 서울에 있는 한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 종업원입니다. 한국에 와서 방황을 하며 적응을 잘하고 있지 못하는 저에게 사장님께서 거두어 주셨죠. 곧 주방으로도 들어가 요리를 배울 것 같습니다. 정말 은혜로운 분이시죠. 그 덕에 열심히 일을 배우며 보람차게 살고 있답니다. 사장님은 아직도 저에게 기본적인 외모가 이쁘니 서비스 직종에서는 정말 유리한 조건이라고 하더군요. 어느 나라를 가든 외모가 이쁘면 다 되나 봅니다. 전 사실 그 말을 들었을 때 좀 씁쓸했었어요. 외모가 뭐길래. 저는 개인적으로 외모만 보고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그 자세가 좀 불편합니다. 한국에서는 예쁘면 장땡이라는 말도 있지만 저는 딱히 동의하지 않아요. 물론 외모가 빼어나면 좋지만 외모만 빼어나서는 죽도 못 쓴다고 생각하거든요. 외모가 빼어날 때는 든든한 집안이 받쳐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얼굴이 아무리 이쁘고 잘나도 부모가 가난하면 그 여자의 인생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같은 기쁨조였던 제 친구 순이도요. 순이와는 기쁨조 중에서도 조가 많이 나뉘어지는데 그중 만족조에 파견이 됐었어요. 순이는 저희 기쁨조 중에서도 가장 빛나며 외모가 우수했죠. 남녀노소 안 반하는 사람이 없었죠. 그 총명하면서도 매력적인 긴 눈매와 아름다운 백조 같은 몸선, 그리고 훌륭한 인품까지 안 좋아할 이유가 없었죠. 모두 그녀의 매력에 빠져나오기 힘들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백치미 같은 매력이라고 하지요. 조금은 모자르지만 그 순수함에 다들 매료됐죠. 그만큼 겉모습과 똑같이 영혼도 맑은 아이였습니다. 그런 점은 저도 너무 닮고 싶었죠. 그런 순이에게도 힘든 사정이 있었어요.
순이의 아버지는 한량 같은 스타일입니다. 집에서 빈둥거리며 일조차는 하지도 않지요. 순이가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을 하고는 했지요. 전 순이의 아버지가 밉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 때문에 순이가 기쁨조에 들어오게 됐으니까요. 그 아버지가 직접 나서서 기쁨조로 들어가라고 강력하게 말했기 때문이죠. 순이는 말 그대로 소녀가장으로서 가정을 책임져야 하기에 절실하게 원하지도 않았던 기쁨조에 들어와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다 해서 아버지가 순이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다. 신경조차 쓰지 않았죠. 순이가 벌어오는 돈을 쓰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순이는 내심 속상해하면서도 가족을 지켜야겠다는 사명감과 책임감에 묵묵히 일하기 바빴죠. 물론 저 또한 출신 환경이 좋지 않았기에 가족에게 의지할 수 없었고, 그래서 저도 많은 걸 감수하고 기쁨조에 들어오게 된 것이죠. 다른 동무들은 기쁨조에 들어온 것에 대한 자부심과 희열을 느끼는데 저와 제 친구인 순이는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오로지 돈을 벌 목적으로 들어온 것이지요. 그렇기에 정말 둘도 없는 친구이자 가족이나 다름이 없었죠. 노인 처지가 똑같으니까요. 아무에게나 못 털어놓는 고민들과 힘듦을 공유하고 같이 울고 웃으며 어떻게든 기쁨조에서 버틸 수 있었죠. 그리고 순이의 그런 따뜻한 마음에 저는 이 부조리한 현실에서도 순이를 의지하며 희망차게 살 수 있었죠. 아무리 이 지긋지긋한 기쁨조에 묶여있는 이 현실일지언정 서로를 의지하며 이겨내는 우리의 모습이 저에게는 정말 많은 위로와 큰 힘이 될 수밖에 없었죠. 순이가 기쁨조 내에서 유명한 만큼 맨날 붙어있는 저에게도 시선이 쏠리더군요. 곱고 단아한 느낌의 리설주를 닮은 순이는 항상 인기가 많았으며 반대의 느낌인 저는 화려하게 생긴 현송월을 닮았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겉모습이 단아한 순이에게는 껄떡대는 남동무들도 많았습니다. 순이는 그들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지만요. 하지만 이러한 유명세 때문일까요? 이러한 대비가 되는 우리의 외모가 김정은의 눈에 들게 되어버렸죠. 알게 모르게 항상 저희를 감시하고 있었죠. 즉, 저희를 마음에 들어한 거죠.
그는 그렇게 감상만 하는 건 부족했는지 저희를 동시에 김정은의 방으로 불러냈습니다. 기쁨조가 김정은의 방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기쁨조의 단원으로서 아주 특별한 일이었으며 집안 경사가 날만한 일이지요. 하지만 여자의 직감으로는 다들 아시죠. 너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일이 이런 일이기에 아무리 무섭고 두려워도 순이와 함께하기에 서로 의지하며 그 상황을 받아들이려고 애썼습니다. 김정은과 깊은 연관이 있는 리설주와 현송월을 닮은 우리가 불려갔다는 것에 묘한 불쾌감을 느꼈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마음을 먹었죠. 방에 들어가기 전에 순이와 저는 함께 준비하면서 긴장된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고 무슨 일이 일어나든 함께 이겨내가 보자고 마음을 굳게 먹었었지요. 김정은의 방에서는 서로 다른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는 현송월을 닮아 김정은의 이목이 집중됐었고 순이는 리설주를 닮아 분위기가 많이 풀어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주었죠. 그렇게 같이 있으면서 서로에게 도움과 힘이 되어주고자 노력했었습니다. 김정은은 그런 우리의 시너지가 마음에 들었는지 쉴 새 없이 많은 질문을 물어봤었고 충성심을 보이며 열렬히 호응했지요. 비록 외모로 뽑혔지만 그런 김정은도 저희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그렇게 순이와 저는 더 깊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죠. 믿을 사람은 순이밖에 없었으니까요. 순이 또한 저에게 많이 의지를 했었죠. 저와 순이는 어느 날 김정은의 지방에 있는 비밀 별장으로 호출이 됐었습니다. 바로 비밀별장 오 호였죠. 저도 소문으로만 들었지 자세한 이야기는 몰랐기에 비밀별장 오 호가 얼마나 악명이 높은지 가늠이 안 됐었어요. 그냥 놀이개처럼 김정은이 편한 대로 상대해주면 되나 싶었지요. 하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은 평소와 다른 분위기에 사람의 직감적인 능력으로 뭔가 많이 불안했었어요. 저뿐만이 느낀 게 아닌 순이조차도 불안한 기색이 보였죠. 김정은은 한껏 들뜬 채로 저희를 맞이하더군요. 평소와는 더 신이 난 채로 말이지요. 김정은의 많은 요구를 들어봤었지만 그가 하는 요구는 비인륜적이며 때로는 너무 황당해서 표정 관리가 순간 안 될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쁨조의 일원으로서 사명이 있기에 무조건적으로 들어줄 수밖에 없었죠. 아무리 싫어도 말이지요. 지금 가장 기억나는 요구는 김정은의 발을 씻겨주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기본적인 발 씻김이 아닙니다. 좀 더럽지만 구석구석 조심히 씻겨드려야 했지요. 왜냐하면 김정은은 의외로 발을 신성시 여깁니다. 발을 엄청 깔끔하게 관리해야 한다는 마인드가 엄청나게 깔려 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엄청 꼼꼼히 씻겨드려야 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무조건 발을 씻는 버릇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김정은은 우리에게 이상한 자세를 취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는 우리가 다양한 포즈를 취하는 것을 좋아했었죠. 이 요구는 더더욱 황당하게 느껴졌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죠. 서로가 이상한 자세를 취하느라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가장 이쁜 자세를 취하려고 엄청 노력했지요. 그만큼 유연성이 제일 중요하답니다. 그렇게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자세를 취하게 되면 박장대소를 하면서 엄청 비웃습니다. 그러면서 또 엽기적인 표정은 덤으로 지어달라고 하지요. 정말 어이없었지만 최선을 다해서 얼굴을 찡그리며 열심히 하면 좋아서 자지러지고는 했습니다. 김정은이 가장 좋아하던 표정은 눈을 위로 치켜뜨며 혀를 내미는 그런 엽기적인 표정을 좋아했습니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하라는 대로 했으니까요. 그렇게 열심히 표정을 바꾸면서 요구를 들어주던 중 그만 순이가 실수를 저질러 버렸죠. 자기 표정이 스스로 너무 웃겼는지 큰 소리로 빵 터지고는 말았습니다. 그러자 순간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김정은의 표정은 바로 굳어졌었죠. 순이는 죄송하다며 바로 사과를 정중히 했음에도 김정은은 불쾌한지 표정이 너무 상해 있었죠. 그런 순이에게 김정은은 자기를 우습게 안다며 자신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음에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김정은의 자존심을 건드린 것처럼 느껴졌었죠. 그런 순이가 비참하게 혼쭐이 나는 걸 보면서 너무 안타까우면서도 속상했었죠. 김정은의 심기가 계속 안 풀리자 그만 순이는 눈물을 머금으며 죄송하다고 빌기까지 했습니다. 김정은은 그런 순이가 꼴보기 싫었는지 당장 방으로 내보내라며 성질을 부렸습니다. 순이는 방을 나서며 눈물을 흘렸고 저는 그런 순이를 보며 무력감을 느꼈죠. 김정은은 바로 저에게도 경고를 하면서 다음번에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한다며 강조했죠.
그날 밤 순이는 저에게 와서 모든 것이 자기의 탓이라며 너무 미안하다고 또 우는데 가족 같은 순이가 너무 안타까워 저도 울고 말았습니다. 그러고는 계속 위로해 주었죠. 하지만 서로가 진실을 말하지는 못한 채 깊은 상처를 입고 우울해 있었죠. 김정은을 함부로 욕하다간 큰일이 날 수 있으니 같이 있을 때도 마음 놓고 얘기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저와 순이는 큰 교훈을 얻었지요. 우리는 김정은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 단순한 의무가 아닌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그날 이후로 우리는 더욱 경각심을 가지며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였고, 그렇게 서로에게 의지하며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순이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 오랫동안 괴로워했지만 저는 순이에게 늘 인간은 완벽할 수 없다라는 말을 거듭해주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지요. 김정은의 비밀 별장에서의 경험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그 충격을 바탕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죠. 우리는 앞으로도 함께 이 상황을 극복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는 절대적인 존재로 남기로 했답니다. 하지만 이 의지도 잠시 순이가 두 번째 실수를 저지르고 말지요. 그날 이후 김정은은 저와 순이를 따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김정은의 관심이 한 명에게 쏟아지는 걸 느꼈죠. 저는 너무 불안했지만 견뎌야 했습니다. 순이 또한 그 변화에 대해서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불길한 느낌을 느끼기 시작했죠. 김정은 앞에서는 늘 긴장한 탓에 매일 밤 온 몸이 쑤셨죠. 그렇게 두 번째 실수에는 김정은의 냉랭한 태도와 엄숙한 분위기로 방에 불려지게 됐지요. 순이는 긴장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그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순이가 불안했었던 건지 김정은에게 현송월은 안 부르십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 말에 김정은의 얼굴은 순식간에 싸해졌고 방 안의 공기는 다시 차가워졌죠. 김정은의 눈에서는 실망과 분노가 보였고 그는 더 이상 순이에게 어떠한 말도 하지 말라고 명령했지요. 순이는 거듭 사과를 하며 죄송하다고 빌었지만 이미 늦었죠. 김정은 그녀를 형에 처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저는 너무나 충격을 먹어서 몸이 굳어져서는 숨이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제 옆에서 순이는 눈물을 흘리며 사죄를 하는데 김정은의 표정에서는 단호함이 느껴졌죠. 그렇게 굳어져 있는 제 옆에 있던 순이는 바로 울부짖으며 끌려나갔고 저는 어떠한 행동도 말도 할 수 없을 만큼 공포와 비참함에 눈물을 참으며 정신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김정은은 정말 잔인한 인간 말종입니다. 자비 따위는 없지요. 순이는 더 이상 저와 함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찢어지듯 고통스럽습니다. 기쁨조들은 김정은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단순한 생존의 문제를 넘어 우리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하지만 뒤늦게 깨달아봤자 이미 늦었죠. 순이는 그렇게 집행하는 곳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면회조차 갈 수 없었으며 그저 먼발치에서 그녀가 집행당하는 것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죠. 순이의 마지막 날이 정해졌고 저는 마지막 모습과 인사를 나누려고 갔습니다. 순이가 형 집행을 당하던 날, 순이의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어 어쩔 줄을 모르는 표정이었죠. 순이의 얼굴에서는 두려움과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공포심, 그리고 속상한 기색이 없는 그 체념한 표정이 저에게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과연 죽음 앞에서 두렵지 않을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하지만 순이의 체념한 표정을 보며 저는 하염없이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공허한 눈을 보니 제가 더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제 얼굴을 보며 마지막에는 미소를 지어주며 나 없이도 잘 살아야 된다며 그게 마지막 부탁이라고 했지요. 그 미소는 처한 상황을 초월하려는 듯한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미소는 곧 사라졌고 순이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체념한 듯 보이면서도 그 속에는 자신을 기다리는 운명에 대한 불안과 막연한 두려움이 보였었죠. 그러면서도 강인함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에 저는 너무 슬펐습니다. 저는 순이의 마지막 순간을 보지 않으려고 등을 돌렸습니다. 몇 분이 지나고 나서야 저는 등을 돌려 순이를 보았죠. 순이의 마지막은 제가 책임지고 싶었거든요. 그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몇 분이 지나고 순이를 보았을 때 너무나 충격을 먹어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순이의 바지에서 점점 뭐가 젖고 있는 걸 보았는데 처음에는 그저 흙이나 다른 것이 묻어있는 줄 알았죠. 그런데 다름 아닌 피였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째서 피가 저렇게나 많이 나오는 거지 싶었어요.
그때는 몰랐죠. 순이 마지막을 해주기 위해 몰래 뒷돈을 쥐어주며 가게 되었죠. 거기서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순이는 다름 아닌 임신 상태였던 겁니다. 저는 전혀 예상도 못했을 뿐더러 같이 있으면서 눈치챌 수도 없었어요. 순이의 몸은 이미 극도의 불안과 고통을 겪고 있었고 집행의 극심한 공포와 긴장으로 인해 아이를 그만 잃은 것 같더라고요. 순이의 임신은 가장 친한 저에게도 비밀이었고 그 비밀이 마지막 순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자마자 한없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제정신일 수가 없었죠. 그렇게나 아끼고 착하고 하나뿐인 가족 같았던 내 친구가 얼마나 큰 공포심에 짓눌렸으면 그 순간 그렇게 세상을 떠날 수 있었을까요? 얼마나 무서웠을지 너무 마음이 아파서 당시에 저도 따라갈라 했었습니다. 멘탈이 완전히 무너졌었죠. 그렇게 순이를 묻으며 그녀의 고통이 여기서 끝나길 바라며 기도를 몇 날 며칠 몇 주를 매일 밤 울면서 순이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렇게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사건을 이후로 저에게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말 한두 번 실수해 사람을 살생하는 지도자와 사상에 미쳐서 뇌가 절여진 북한 국민들, 그리고 이 나라가 역겨워서 그 증오감에 저는 탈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순이를 앗아간 이 나라에서는 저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겠더군요. 순이의 뜻대로 저는 살아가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탈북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이도 같이 왔으면 좋았겠지만 그런 순이를 매일 기억하고 잊지 않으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영혼에는 순이의 영혼도 같이 있다고 믿기에 같이 나아가는 거라고 위안을 삼으니 겨우 살아갈 수 있더군요. 저는 탈북을 하기 위해 탈북 루트와 계획을 꼼꼼히 짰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보다 탈북하기에 쉽더군요. 저는 김정은의 관심을 많이 샀기에 어려운 고난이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북한에서도 여자는 스물다섯 살이면 꺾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의 나이도 스물다섯 살이 넘으니 김정은의 부르는 빈도수도 확연히 줄어들었죠. 김정은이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순이가 생각나서 저를 안 부르는 거면 그것대로 너무 화가 나더군요. 꼴에 죄책감이나 찝찝함이 있다는 거니까요.
그렇게 제가 서른 살이 넘던 해 저는 기쁨조 자격이 박탈되었습니다. 그러고는 민가로 내려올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가족을 보고 가기에는 증거를 남기면 안 되기에 가족에게 인사도 못하고 바로 탈북을 시도했습니다. 또한 가족들의 사상은 이미 너무 세뇌가 되어서 저를 팔아넘길 수 있기에 가족에게 마음의 작별 인사를 하고 그 길로 바로 떠났죠. 그간 기쁨조를 하면서 모은 돈으로 탈북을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한국에 힘들게 적응을 해나갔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그 이상으로 너무 좋은 나라였으며 언어조차도 우리랑 비슷하지만 다르더군요. 그래서 꽤나 대화의 흐름을 적응하기에 오랜 시간 애를 먹었었어요. 지금은 유창하지만요. 지금은 탈북민 친구들과도 가끔 만나서 추억을 회상하고 그리운 사람들을 같이 공유하며 정신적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순이의 비극은 아무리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겠지만 점점 치유해 나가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울고 웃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좋았을 순이야. 나는 언제나 내 가슴에 너를 품고 살아간다. 혼자 외롭지 않게 늘 너를 기억하며 같이 나아가자. 내 눈을 통해서 너가 못 봐왔던 세상을 보여줄게. 그리고 나중에 같이 만나게 되었을 때 그동안의 재밌는 이야기 거리들을 다 얘기해줄게. 그러니 그만 아파하고 그곳에서는 행복만 하길 바랄게. 조금만 기다려주라. 정말 아끼고 사랑한다. 라며 전해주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네, 진혜 씨의 가슴 아픈 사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순희 씨도 분명히 천국에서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진혜 씨도 앞으로 행복한 날만 가득하길 바래요. 이 NARA TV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